얘들아, 여기 이 친구 무슨 친구일까요?
노지요.
어, 이번에 좀 온 친구는 세계 국기도 도미노 친구래요. 우리 그러면 국기 도미노 안에는 어떤 나라 친구들이 있나 볼까요?
아,
짜잔.
아프, 아프다.
와, 어떤 나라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 뭐라고 할까요? 대한민국이래요. 어, 대한민국 국기도 있고요. 여기 도미니카 공화국도 있고요. 잠깐만, 하빈아. 여기 일본 친구도 있고요. 과테말라 친구도 있대요. 근데 우리 이 국기 도미노 친구로 선생님이 이렇게 탑을 쌓아볼 거예요. 먼저 과테말라 친구 있고요. 그 위에 일본 친구가 올라갔어요. 그리고 도미니카 공화국 친구도 올라갔고요. 왜, 왜? 우리나라 대한민국 친구도 올라가 있대요.
엄마가요. 엄마가.
아영아, 여기 보여요?
돼요?
어, 바람 불어서 쓰러졌어, 하빈이가. 어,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이 국기 도미노를 주면 선생님처럼 차곡차곡 쌓아볼 거예요. 먼저 주연이 먼저, 주연이 먼저 블럭 도미노 쌓아볼게요. 여기 주연이. 대한민국, 일본, 여기 위에 일본 올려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과테말라, 스웨덴.
다,
아이고.
주야가
어, 주연이는 대한민국, 과테말라, 스웨덴, 일본을 이렇게 쌓아봤대요. 우리 다른 친구들은 어떤 나라 또 도미노로 해볼까요? 음, 친구들 나눠줄게요. 하진이.
따뜻도 있어요.
응, 아영이도 줄게. 자, 아영이. 어, 하빈이 쓰러졌어요?
네.
중국, 응, 러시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 어, 조심조심 해야지. 살살. 얘들아, 너무 세게 놓으면은, 어, 세게 놓으면 블럭이 쓰러진대요.
이거. 선생님, 이거 씻어요.
이렇게 세워. 이렇게.
쓰러졌다.
또 쓰러졌어요? 중국, 러시아,
아!
네덜란드.
이거 맞췄어요.
아영아, 요렇게 쌓아야죠. 이렇게. 어, 요렇게 해요.
들어갔다.
주연이는 기차를 만들었네.
우와, 얘들아, 주연이는 길게 여기 기차를 만들었대.
나도 진짜 맞았다.
기차 만들, 하빈이도 기차 만들었어요? 우리 블럭이 잘 안 세워지니까 그러면 다른 친-, 다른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진짜 맞았다.
어, 아영이도 기차 만들었어요?
아, 다치지 마미 진짜야.
어, 기차 더, 기차 길게 만들어야지. 더 길게. 하진이도, 하진이 뭘 만들어 볼까요?
이거 못해. 엄마 진짜 맞.
하진이도 기차 만들어 볼까요?
이거 진짜 만들었어요.
어, 여기 있어.
이거 못해.
여기 있어, 하진아. 여기 있잖아.
진짜 다 믿어. 이거요.
아, 동현이도, 동현이도 만들어보자.
나는 못 이거요. 맞아.
동현이는 이렇게 세워서 기차를 만들었대.
진짜 맞았어요.
이렇게 세워서도 기차가 되지요. 응? 하빈아, 친구 거 말고 하빈이 걸로 해.
이지 마. 고.
여기.
아. 이거요. 이거요. 이거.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국기 도미노 놀이 해봤고요.
히. 히.
다음에는 선생님이랑 더 큰 기차도 만들어보고 블럭으로 도미노도 쌓아보도록 해요.
네.
그럼 지금까지 우리 만났던 친구 어떤 친구인지 다 알 수 있겠어요? 어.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국기 도미노 가지고 우리 세계 국기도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세요.
이거예요.
네.
이거.